내일이다. 내일 발표다. 내일 어떡하지? 방송 썰풀 것도 생기고 좋다 아이가. 천재인데? 저번에 올렸던 영상이 약을 먹고 작아진 것이 도일이가 아니라 미란이었다면 영상을 다들 꽤나 좋아해주시고 반응도 좋더라고요. 어떤 시청자분이 저보고 천재 아니냐고 댓글 달고 그랬습니다. 기분 개 좋았음. <laughs> 아무튼 이번에도 만약에 코난에 어떤 설정이 살짝 바뀌면 재밌을까 라고 생각하던 중 만약 진짜로 코난이 모든 범죄의 원흉이고 진범이 코난이 맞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코난이 모든 사건을 일으키고 다닌다면 이라는 주제로 한번 망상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영상에 나오는 모든 발언들은 저희 망상 속에 나오는 것들이며 명탐정 코난 원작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뭔가 이상한데 싶으면 이상한 게 맞으니까 자비롭게 넘어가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도일이는 어릴 적부터 셜록 홈즈 같은 추리소설을 많이 보면서 자랐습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추리를 하는 탐정에게 관심이 생겼지만 어느 순간부터 트릭을 만들어내는 범죄자에게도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도일이는 범죄와 관련된 서적들도 찾아서 보게 됐고 여러 흉기들, 사건들, 트릭 같은 것들을 빠르게 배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도일이의 아빠인 남건은 아들인 도일이가 이런 범죄 관련 책들을 보는 것에 조금은 걱정이 되어가지고 서재에 있던 범죄 관련 책들을 몇 개씩 빼기 시작했습니다. 도일이는 그런 남건의 행동을 눈치챘고 범죄 관련 책들을 정당하게 읽으려면 이걸 읽을 만한 정당한 사유가 필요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도일이는 곰곰이 생각을 하던 중 어딘가의 책에서 탐정과 범죄자는 서로 닮아있다는 구절을 기억해냈습니다. 도일이는 지금까지 읽어온 추리소설과 범죄 관련 책들을 기반으로 탐정일을 해보기로 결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 범죄 소설들을 읽은 덕분에 도일이는 덜 떨어진 범죄자들이 만들어낸 트릭 같은 것들을 너무나 쉽게 간파하고 빠르게 추리를 했습니다. 도일이는 그런 범인들을 잡을 때마다 나라면 그 상황에서 다른 트릭을 쓰고 알리바이를 확실하게 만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도일이가 탐정으로 여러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자 남건도 나름 안심했는지 그동안 빼놨던 책들을 다시 서재로 돌려놨습니다. 덕분에 도일이는 다시 지금까지 못 읽었던 범죄 관련 책들을 읽게 되었고 도일이의 범죄에 관한 상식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가 됐습니다. 그런 범죄 관련 책들을 읽으며 도일이는 가끔씩 탐정이 아니라 범죄자가 되어서 탐정이 못 풀만한 트릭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아빠인 남건이 너무나 유명한 소설가라 그런 짓을 했다가는 아버지의 명성에 먹칠을 할 수도 있으니 참기로 합니다. 사이코패스는 도일이지만 그래도 본인을 여기까지 키워준 아빠에 대한 존경심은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도일이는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내온 유니콘 한 마리와 놀이공원에 데이트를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다른 또래 친구들은 멍청하다고 생각하여 친구들을 그다지 많이 안 사귀었던 도일이지만 미란이는 달랐습니다. 도일이가 흥미를 가지는 경우는 몇 가지 없는데 첫 번째가 특이한 범죄 트릭, 두 번째가 인간이 아닌 신비한 생명체였습니다. 도일이가 봤을 때 미란이는 주먹으로 벽을 부수고 머리에 뿔이 달려있으며 총알을 눈으로 보고 피하는 사람이 아닌 생명체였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도일이가 관심을 가진 사람이 미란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도일이는 미란이와 함께 놀이공원에 갔고 유일하게 친한 친구이다 보니까 도일이는 미란이에게 지가 제일 관심 있는 추리 관련 얘기를 합니다. 도일이는 신나가지고 혼자 미친듯이 떠들고 있는데 미란이가 미친놈이 뭐라는 거야? 라고 중얼거렸던 것 같은데 잘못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러다가 롤러코스터를 타러 갔고 롤러코스터를 타던 중 갑자기 사람 머리가 잘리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도일이는 이렇게 대낮에 롤러코스터에서 사람 머리를 자르는 미친 범인에게 흥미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추리하기로 마음먹었고 용의자들을 탐문하기 시작합니다. 도일이는 지금까지 심리 관련된 책들도 읽었어서 용의자들을 보면 대충 불안한 감정, 화나 있는 감정 같은 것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일이는 18년 인생 처음으로 감정을 읽을 수 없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머리는 굉장히 길고 얼굴은 차갑게 생겼으며 검은 옷을 입은 이 남자는 존나 소름이 돋게 생겼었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봤다면 와씨 개무섭게 생겼네 하면서 바로 눈 깔았을 테지만 도일이는 이 남자에게서 완벽한 범죄자의 스멜이 느껴져서 너무나 흥미가 생겼습니다. 그렇게 롤러코스터의 사건을 해결하고 도일이는 아까 그 남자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남자와 같이 있던 덩치 큰 남자가 어디론가로 가는 것을 봤고 도일이는 유니콘을 버리고 따라가 봅니다. 따라간 곳에서 그 덩치 큰 남자는 다른 어떤 남자와 거래를 하고 있었고 도일이는 아까 봤던 완벽한 범죄자일 것 같은 그 남자를 찾아봅니다. 그 범죄자 같은 사람은 사실 도일이 뒤에 있었고 깜짝 선물로 뚝배기 한 대를 줘버립니다. 도일이는 역시나 본인이 인정한 범죄자다 라고 생각하며 쓰러집니다. 도일이는 이런 완벽한 범죄자에게 죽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며 그들이 주는 알약을 먹었는데 깨어나 보니 그는 어려져 있었습니다. 도일이는 순간 당황했고 일단 근처에 사는 브라운 박사님을 찾아가 봅니다. 박사님에게 찾아가서 모든 것을 얘기해줬고 박사님은 일단 네 정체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숨어 지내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리고 조금 뒤에 찾아온 미란이에게 본인의 이름을 코난이라고 소개한 뒤 브라운 박사의 조언에 따라 미란이 집에서 살기로 합니다. 박사님이 해줬던 조언은 미란이 아빠가 탐정일을 하니 거기에서 그 조직에 관련된 정보를 모으라는 것이었죠. 도일이는 미란이를 따라가며 생각했습니다. 지금 본인이 어려진 다음 새로운 이름에 새로운 신분으로 사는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아버지를 생각해서 하지 못했던 범죄 행위들을 해도 딱히 아버지에게 피해가 가는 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태껏 생각만 해오고 실행하지 못했던 범죄 행위들을 실행에 옮길 수 있을 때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난은 유명한 탐정사무소에 간 다음 가볍게 어떤 가게에서 돈을 훔치는 행위를 해봤습니다. 완벽한 트릭이었고 그 누구에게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찰과 유명한 모두 수사를 하다가 포기를 하고 가버렸습니다. 코난은 뭔가 이 범죄가 성공했다는 성취감도 있었지만 본인이 생각을 엄청나게 해서 기껏 만들어 놓은 트릭을 아무도 알아내지 못하는 것을 보며 실망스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난은 이제 본인이 범죄를 저지른 다음 추리까지 본인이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코난은 어린이 상태이니까 본인이 추리를 한다고 하면 그 누구도 믿지 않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코난은 꽤 머리가 좋고 발명품도 나름 괜찮게 만들어내고 있다는 박사님을 찾아가 봅니다. 박사님에게 코난은 범인을 잡기 위해서 여러가지 발명품들이 필요하다고 말하며 누군가의 목소리를 흉내낼 수 있는 발명품을 만들어내달라고 부탁합니다. 박사님 어려져서도 사건 해결을 위해 뛰어다니는 도일이를 보며 기특하다고 생각하여 열심히 발명품들을 만들어주기 시작합니다. 박사님은 목소리를 흉내내주는 마이크 말고도 마취침, 킥력 증강 슈즈 같은 요상한 발명품들을 만들어줬습니다. 코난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본인이 만들어낼 트릭들을 도와줄 만한 좋은 발명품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코난은 그 후로 여러가지 비상식적인 범죄들을 저질렀고 그때마다 그 사건을 추리하러 온 유명한을 재운 다음 완벽하게 트릭들을 추리하고 엉뚱한 사람을 범인으로 끼워 맞춰서 체포를 시켰습니다. 그렇게 체포를 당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지가 범인이 아니라고 발악을 하면서 체포를 당했고 구치소에서도 오지게 염병을 했다는 소식이 코난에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코난은 살짝 고민이 됐습니다. 뭔가 지금까지 전부 멍청한 친구들을 골라서 범죄를 뒤집어 씌웠는데 이러다가는 언젠가 꼬리가 잡힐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박사님이 실패한 발명품이라며 어떤 발명품 하나를 보여줬는데 타인에게 코난이 생각했던 것을 뇌리에 심어주는 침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코난 말이 안 먹히면 경찰에게 코난의 추리를 보여줄 때 쓰라고 만들었던 건데 마취침하고 목소리 변조 마이크가 생겼으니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버릴 거라고 합니다. 코난은 버리지 말라고 언젠가 쓸 때가 있을 것 같으니 놔두라고 말했습니다. 코난은 지금까지 했던 고민들을 싹 날려버릴 발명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걸로 좀 멍청해 보이고 사연이 있어 보이는 범죄자에게 본인이 했던 말도 안 되는 범죄 트릭들을 기억 속에 심어놓는다면 그들은 미친 내가 이걸 어떻게 알고 있지? 라고 생각하다가 본인이 범인이라고 착각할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코난의 이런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코난의 기상천외한 트릭이 뇌리에 박힌 용의자들은 왜 내가 이런 트릭들을 알고 있는 거지? 라고 혼란스러워하다가 코난이 본인을 범인으로 지목해버리자 아, 내가 범인이구나? 라고 생각하여 피해자를 죽일 만한 이유를 알아서 술술 불어버렸습니다. 아, 뭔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제가 하고 있는 망상이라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난 이렇게 완벽하게 본인의 범죄 욕구와 본인의 트릭을 알아줬으면 하는 관종 욕구 두 개 모두를 충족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일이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코난을 찾아옵니다. 두 분은 박사님에게 모든 것을 듣고 도일이가 걱정돼서 찾아왔던 거였습니다. 도일이의 부모님은 위험할 수도 있으니 본인들과 함께 미국으로 떠나자고 말하였고 도일이는 지금 하고 있는 범죄 생활이 너무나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가기 싫었습니다. 하지만 사실대로 말하면 안 될 것 같으니 그 검은 조직은 본인이 잡겠으니 신경 안 써도 된다고 말을 해줍니다. 도일이의 어머니와 아버지는 도일이의 의견을 존중해줬고 이제 도일이와 헤어지려고 하는데 아버지인 남건이 도일이를 부릅니다. 남건은 도일이에게 요즘 들어 요 근처에서 범죄가 많이 일어나던데 혹시 아는 게 있니? 라고 물어봅니다. 도일이는 아, 안 그래도 요즘 들어서 그거 해결하느라 좀 바빠요 라고 대답합니다. 남건은 그 대답을 듣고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더니 부디 안 좋은 길로 빠진 게 아니길 바란다 도일아 라는 말을 남기고 가버립니다. 도일이는 뭔가 아버지가 살짝 눈치를 챈 게 아닐까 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더 범죄 수법을 치밀하고 악랄하게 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코난은 또 어떤 범죄를 저지른 뒤 유명한 탐정사무소에 돌아왔는데 웬 피부가 까만 녀석이 있습니다. 그 녀석은 본인을 하인성이라고 소개하고 남도일을 찾고 있다고 말합니다. 코난은 그 녀석을 보자마자 관상을 딱 보아하니 지능캐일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란이는 도일이를 왜 찾고 있냐고 물었고 하인성은 최근 들어서 남도일이 행방불명된 다음에 이 근처에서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며 뭔가 관련이 있을까봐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코난은 당황했습니다. 처음으로 본인이 했던 범죄들에 수상한 냄새를 맡은 인간이 나타났습니다. 코난은 일단 화제를 돌리기 위해 하인성에게 본인이 감기가 걸렸다고 약이 있냐고 물어봅니다. 하인성은 아, 여기 고량주 있는데 이건 한번 마셔봐 라고 말합니다. 코난은 고량주를 약으로 주다니 이거 제정신인가? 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일단 화제를 돌려야 하니까 한번 마셔줍니다. 그 후로 몸이 좀 뜨거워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본인이 좀 전에 마무리했던 범죄를 누군가 의뢰하러 나타날 건데 이렇게 몸이 안 좋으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 코난은 정신을 차리고 모두와 함께 범죄가 일어난 장소로 가봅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고 슬슬 누명을 씌울 타이밍인데 코난은 상태가 안 좋아서 뭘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이에 하인성이 조사를 끝내고 뭔가를 알아낸 것 같아 보였습니다. 코난은 이대로 본인의 범죄 생활을 끝낼 수가 없었고 간절한 마음이 통했는지 코난은 남도일로 진화한 다음 모두에게 나타납니다. 도일이는 하인성이 하고 있던 조사를 모두 막은 뒤 다른 사람에게 누명을 씌웠고 하인성이 본인을 향해 의심을 품고 있던 것을 좀 해소시켜줍니다. 이제 도일이 모드에서 할 걸 다 했으니 코난으로 다시 돌아와줬고 코난은 한시름 놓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뭔가 자신이 하고 있는 범죄의 냄새를 남건과 하인성이 맡은 것을 보고 안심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과연 코난은 들키지 않고 범죄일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에게서 수상한 냄새를 맡은 인물은 더 누가 나올까요? What if 코난이 만약 범죄자였다면 여기까지였습니다. 근데 진짜로 남도일이 범죄자의 길로 빠졌다면 하인성, 이상윤 등 지능캐들과 붙을 것 같다는 생각에 꽤 재밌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올렸던 유미란이 어려졌다면을 2편을 만들어달라는 분이 꽤 있는 것 같았습니다. 솔직히 What if는 후속작을 만들면 뭔가 뇌절 같을까봐 다 한 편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뇌절을 좋아하신다면 후속작을 만들 수 있을 만한 건 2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싫으면 말고요. 아무튼 저희 이런 영상들 좋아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다음 영상도 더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